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저처럼 유튜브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것저것 영상을 보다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자, 제일 먼저 요즘 제 고민인 게 그런 거죠. 내 영상은 대체 왜 상위에 노출되지 않을까? 그걸 먼저 이제 해결하려면요, 여러분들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아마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리시면 그날 첫날에는 상위 랭크에 기재가 될 거예요. 그죠? 근데 그 다음날 되면은 찾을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자, 그걸 피하기 위해서 계속 내 영상이 상위 랭크에 있기 위해서는, 자, 중요한 게 뭐냐면 CTR과 시청 지속 시간이에요. CTR이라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한 100명에게 추천 영상으로 이걸 보여줘요. 근데 그 중에서 한 5% 정도가 클릭률이 나와야지만 유튜브에서 계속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100명 중에 5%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람들이 궁금증이 없으면은 그 영상을 보려고 하지 않겠죠. 그러면은 거기에 따른 썸네일과 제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네요. 그렇다고 어그로를 끌거나 그런 걸로 해서 썸네일을 만들면 또 안 되는 게요. 시청 지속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는 아, 이 사람이 다른 구독자로 하여금 계속 이 영상을 보게끔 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. 그래서 시청 지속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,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그로를 끌거나 그러면은 뭐 딱 보고 이거 뭐야 하고 그냥 바로 나가버리겠죠. 그러면은 그 영상에 대해서는 추천 횟수가 굉장히 줄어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상 퀄리티, 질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썸네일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 다음 제목을 정할 때도 여러분들 그 검색창에다가 쳤을 때 웬만하면 상위에 있는 검색 내용의 제목을 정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저도 처음에는 영상을 그냥 대충 만들어서 올리고 했는데 역시 뭐 망했죠. 지금 제가 3달 좀 넘게 거의 4달째 다 돼가고 있는데 욕심만큼 뭐 구독자 수나 뭐 또 조회수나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것저것 본 영상들의 정보를 통해서 저도 지금부터 이제 좀 신경 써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또 좋은 콘텐츠나 뭐 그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, 일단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, 제가 교육 쪽을 하다 보니까 너무 교육 쪽은 조회수나 관심도가 너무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이걸 보시고 교육 쪽에서 유튜버로서 뭐 꿈을 꾸고 계시다고 하면은 정말 힘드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정말 힘들었어요. 그리고 또 아울러서 또 뭐가 있을까요?
구독자 수 늘리는 거. 구독자 수 늘리는 것도 그 영상을 이제 정보를 모아서 보니까 한 가지 컨텐츠 진짜 벌써 성공하지 않는 이상, 성공한 사람 아닌 이상은 뭐 이것저것 막 해봤자 구독자 수가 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 이걸 봤을 때 이 사람 이거를 계속 하네, 나는 이쪽에 관심이 있어 하고 구독을 하는데 이 사람은 뭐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구독할 확률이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막구독 절대 안 되는 게 자기가 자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. 자, 왜 그러냐? 제일 먼저 추천 영상 나가는 게 자기 구독자한테 먼저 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그냥 막 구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? 별로 관심이 없는데도 그냥 그쪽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내 영상을 진짜로 필요로 한 사람한테 갈 확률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. 자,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막구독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같은 분류의 영상이나 그런 걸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뭐 서로 관심이 있어서 하는 건 상관없지만, 그렇지 않고 그냥 구독자 수 늘리기 위해서 하는 거는 자기가 자기 채널을 망치는 지름길이라고 하네요. 자, 저도 자, 뭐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사항, 썸네일이라든지 뭐 시청 지속 시간을 위해서 영상의 퀄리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할 건데요. 아, 맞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유튜브에서 꼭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선물을 준대요. 선물을. 그게 뭐냐면은 구독자 100명, 500명, 1000명, 10,000명. 다시 한번 100명, 1000명, 500명, 10,000명 될 때 노출 빈번도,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이 사람 영상을 더 봐주세요 하고 노출 빈번도를 높게 해준다고 하네요. 그럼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좀 더 좋은 영상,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주는 게 구독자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뭐 이거 외에 뭐 수익 구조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봤는데 뭐 저한테는 아직도 머나먼 길이라서 뭐 거기까지는 <laughs> 여러분들하고 아직 얘기할 제가 그런 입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 영상을 보시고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마음먹고 있거나 또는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저처럼 구독자 수가 안 늘고 조회수가 잘 안 느시는 분들은 제 얘기를 잘 참고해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한 가지 컨텐츠로 쭉 좋은 영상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우리 같이 만납시다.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